자, 오 번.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지금 x가 이랑 마이너스 이에서 범위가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x가 이랑 마이너스 이에서 연속이 되면 된다. 요거만 확인을 하면 되겠죠. 그 두 개 빼고는 어차피 연속일 거니까. 자, 여기다 위에다가 이를 넣어주면 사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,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영이다. 이런 식이 하나 나올 거고, 이번에 이번에 마이너스 이를 넣고 계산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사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은 음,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겠죠. 그 두 개를 더해주면 팔 마이너스 이비가 마이너스 팔이 되면서 b는 팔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b가 팔이면 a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될 거라서 두 개를 더해주면은 육이라는, 아니 그러니까 오 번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